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교과서 273쪽부터 275쪽까지 경우의 수 그리고 순열과 조합 단원의 중단원 마무리하기 문제 풀어보겠습니다. 자, 1번입니다. 1부터 12까지 숫자가 적힌 공에서 한 개를 꺼낼 때 4의 배수 또는 5의 배수가 적힌 공이 나오는 경우의 수를 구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4의 배수 같은 경우는 지금 4, 8, 12 세 가지 있고요. 5의 배수는 50 두 가지 있습니다. 자, 근데 4의 배수 또는 5의 배수가 지금 동시에 일어나지 않는 사건이죠. 그래서 합의 법칙에 따라서 총 모든 경우의 수는 5가지가 되겠습니다. 자, 2번입니다. 한 개 주사위를 두 번 던집니다. 자, 첫 번째는 6의 약수가 나오고 두 번째는 3의 배수의 눈이 나오는 경우의 수를 구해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6의 약수 같은 경우는 자, 1, 2, 3, 6 네 가지가 있고요. 자, 그 다음에 3의 배수는 3, 6 두 가지가 있습니다. 자, 근데 지금 주사위를 두 번 던지는 거기 때문에 6의 약수가 나와야 되고 동시에 3의 배수도 나와줘야 합니다. 두 사건 모두 동시에 일어나는 사건의 경우의 수를 구할 때는 곱의 법칙을 이용하면 4개와 2개, 따라서 총 8가지가 경우의 수가 나오겠네요. 자, 3번입니다. 순열과 조합에 대한 기호를 이용해서 계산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9P2 같은 경우는 서로 다른 9개 중에 2개를 선택해서 일렬로 나열하는 경우의 수입니다. 그래서 자리가 2개가 있다고 생각을 하는 거죠. 그래서 9개 중에 첫 번째 자리에는 9개, 그 다음에는 8개 이렇게 가능하겠습니다. 그래서 9P는 9 곱하기 8, 72고요. 자, 8팩분의 6 팩토리얼, 약분해보면 6, 5, 4, 3, 2, 1이 여기 안에도 다 들어가 있죠. 그래서 약분되고 남으면 8, 7에 56만 남겠네요. 자, 3번입니다. 10C3, 10개 중에 서로 다른 3개를 선택하는 조합의 수입니다. 그래서 계산하는 것은 이제 10 곱하기 9 곱하기 8, 즉 8P3을 3개를 뽑았으니 3팩토리얼만큼 이제 나열하는 경우의 수가 중복이 되겠죠, 조합에서는. 그래서 계산해보면 약분하면 되겠습니다. 10 곱하기 9 곱하기 8을 3 곱하기 2 곱하기 1로 약분하면 됩니다. 자, 그러면은 3, 3은 9, 2, 4, 8. 그래서 따라서 120이 되겠네요. 다음 4번 6C6은 1입니다. 6개 중에 6개 모두를 골라내는 경우는 한 가지밖에 없죠. 자, 4번입니다. 자, 이제 상황을 이제 바탕으로 순열 조합에 대한 문제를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자, 1번 5개의 문자 중에서 3개를 택하여 일렬로 나열합니다. 자, 그러면 일렬로 나열하기 때문에 이렇게 자리가 있고요. 자, 그러면은 이 첫 자리에 들어갈 수 있는 이제 문자가 5가지, 그 다음 4가지, 그 다음 3가지입니다. 그래서 따라서 5 곱하기 4 곱하기 3 계산하면 60 나오죠. 그래서 사실 기호로 표현하면 5개 중에 3개를 택해서 일렬로 나열하는 5P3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2번 4명의 학생을 일렬로 세웁니다. 자, 그럼 역시 자리가 4개고요. 이번에는 4명을 세웁니다. 그럼 가장 앞자리에 올 수 있는 사람이 4명, 그 다음 3명, 그 다음 2명, 그 다음 1명이죠. 그래서 4팩토리얼, 즉 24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역시 순서가 있기 때문에 순열로 나타내면 4P4라고도 쓸 수 있겠네요.
자, 그 다음에 3번 색이 서로 다른 10장의 종이 중에서 2장을 뽑아냅니다. 자, 이거는 선택만 하는 거죠. 뽑아서 나열하는 것이 아니라. 따라서 10C2가 되겠고요. 계산하면 10 곱하기 9를 2 곱하기 1로 나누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45가 되겠죠. 자, 5번입니다. 서로 다른 두 개의 주사위를 동시에 던집니다. 자, 서로 다른 두 개, 서로 다르다라는 것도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자, 나오는 눈의 수의 합이 10 이상인 경우. 자, 그러면 두 개의 주사위를 던졌을 때 나올 수 있는 눈의 수의 합이 가장 클 때가 12까지 가능하겠죠. 그렇죠? 그래서 10, 11, 12인 경우를 나누어서 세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첫 번째 합이 10인 경우, 두 번째 합이 11인 경우, 그 다음에 세 번째 합이 12인 경우를 한번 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서로 다른 두 개의 주사위를 던지기 때문에요. 더해서 10이려면 4, 6, 그리고 순서성으로 한번 써보죠. 그 다음에 5, 5, 그 다음에 6, 4. 지금 4, 6과 6, 4는 서로 다른 경우라는 걸 알 수 있죠. 서로 다른 두 개의 주사위니까요. 그 다음에 합이 11인 경우는 5, 6, 그 다음에 6, 5 이렇게 두 가지 있겠고요. 합이 10인 경우는 6과 6이 나오는 경우 한 가지밖에 없습니다. 따라서 합이 10이거나 또는 11이거나 또는 12이거나 이기 때문에 모든 경우의 수는 6가지가 되겠습니다. 다음 6번입니다. 샌드위치를 주문합니다. 자, 야채가 4개, 치즈가 5개, 소스는 2개 준비되어 있다고 합니다. 자, 정확히 하나씩 다 야채도 하나, 치즈도 하나, 소스도 하나 선택해야 돼요. 자, 그러면은 야채 4개 중에 하나 고르고요. 4C1이죠. 자, 그 다음에 그냥 4C1이긴 한데 사실 4가지인 거죠. 4가지. 그 다음에 치즈도 5가지, 소스도 2가지. 그래서 모두 야채, 치즈, 소스 모두 다 골라야 되기 때문에 동시에 일어나는 경우의 사건이라고 볼 수 있겠고요. 그래서 따라서 정답은 40. 자, 7번입니다. 자, 양의 정수 xy, 즉 자연수라는 소리죠. 자연수 xy에 대해서 더해서 5 이하가 되게 하는 순서성 xy를 구해봐라 라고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5 이하라는 거기 때문에 가장 아무리 작아도 자연수, 가장 작은 자연수 두 개를 더해도 2부터죠. 그래서 1번은 자, 첫 번째 x 더하기 y가 2인 경우, 그 다음에 두 번째 x 더하기 y가 3인 경우, 그 다음에 x 더하기 y가 4인 경우, 그 다음에 마지막 x 더하기 y가 5인 경우로 나누어서 세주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더해서 2인 경우는 1, 1 한 가지밖에 없고요. 더해서 3인 경우는 1, 2, 그 다음에 2, 1 이렇게 있죠. 그 다음에 더해서 4인 경우는 1, 3, 2, 2, 3, 1 세 가지. 그 다음에 5인 경우는 1, 4, 2, 3, 3, 2, 4, 1 이렇게 네 가지가 되겠네요. 따라서 2부터 5까지 2 또는 3 또는 4 또는 5 이렇게 되는 거니까 모든 경우의 수는 1, 2, 3, 4를 모두 더한 10가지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2번입니다. 자, 다항식 두 개의 식을 곱합니다. 자, 전개할 때 생기는 항의 개수, 항이 몇 개 생길까? 그러니까 이렇게 전개를 하다 보면 AX, AY, 뭐 BX, BY 이런 식으로 전개가 됩니다. 자, 따라서 여기를 전개한다라는 것은 앞쪽 식에서 변수를 하나 선택하고 뒤쪽 식에서 변수를 하나 선택해서 곱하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4개 중에 하나 고르고요. 그 다음에 뒤에서 X, Y 중에 하나 고르는 거. 그래서 총 8가지의 항이 생기겠죠. 자, 8번입니다. 영어 단어 스마일을 5개 모두 나열해서 일렬로 나열할 겁니다. 자, 첫 번째 일렬로 나열하는, 그냥 5개 일렬로 나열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자리가 5개고요. 역시 앞에부터 5개, 4개, 3개, 2개, 하나. 즉 5 factorial이 되겠죠. 그래서 정답은 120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2번 모음이 양 끝에 오도록 하래요. 자, 지금 스마일 안에 모음이 뭐뭐 있냐? I랑 E 두 개 있습니다. 자, 그래서 나머지 S와 M 그리고 L은 이제 상관이 없고요. 모음을 양 끝에 오도록 나열해 보겠습니다. 자, 그럼 먼저 모음을 먼저 나열해 볼까요? 자, I랑 E. 자, 그러면은 이 첫 번째 자리에 올 수 있는 모음이 두 가지. 그 다음에 하나 썼으니까 한 가지. 그래서 두 가지가 되겠고요. 모음 양 끝에 배열하는 경우입니다. 자, 그 다음에 곱하기. 자, 그러면은 예를 들어 나열을 했다고 칩시다. 여기 E가 있고 여기 I가 왔다고 해요. 자, 그럼 나머지 SML을 여기 세 자리에 배열해야 합니다. 그래서 SML 배열하는 것이 3 factorial까지가 되겠네요. 세 개를 세 자리에 나열하는 거니까요. SML 나열. 정답은 2, 6에 12가 되겠습니다. 자, 9번입니다. 이어달리기 참가한 남학생 3명, 그리고 남학생 4명, 여학생 3명을 일렬로 세웁니다. 자, 순서가 있는 거죠. 자, 1번 남학생 4명을 서로 이웃하게 세울 겁니다. 자, 그러니까 이런 거죠. 예를 들어서 남학생 4명을 ABCD라고 하고요. 편의상 여학생 3명을 소문자 ABC라고 해보겠습니다. 자, 1번은 ABCD를 이웃하게 세울 거예요. 자, 그러면은 이웃하게 세우는 방법은 이렇게 묶는 거죠. 자, 남학생을 한 명으로 생각해서 원래는 7명을 세워야 하지만 1명, 2명, 3명, 4명을 배열한다고 생각을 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묶음을 배열하는 것, 이 묶어서 한 명을 생각해서 묶음을 배열하는 것이 4 factorial까지가 있겠고요. 묶음을 배열하는 거죠. 근데 문제는 이 ABCD 묶음 안에서도 순서를 바꿀 수 있습니다. 그렇죠? 4개가 모두 순서를 다 바꿀 수 있어요. 그래서 역시 4 factorial을 곱해주면 되겠습니다. ABCD가 배열이 되는 거죠. 남학생 배열입니다. 얘가 배열되는 경우. 그래서 계산하면 24 곱하기 24니까 576 이렇게 되겠네요. 다음 2번 여학생을 양 끝에 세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여학생을 양 끝에 세워요. 자, 그러면은 지금 총 7자리가 있는데 여기에 이제 여학생을 세워야 합니다. 자, 근데 여학생이 지금 3명이거든요. 자, ABC 중에 3명을 선택해서 일렬로 나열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양 끝에 세우는 것이 여학생 3명 중에 2명을 골라서 나열하는 겁니다. 3P죠.
그래서 예를 들어 뭐 B랑 C가 이렇게 나열이 됐다라고 합시다. 3P2인 이유는 여기에 3명이 들어갈 수 있고 여기 2명이 들어갈 수 있어서예요. 자, 그러면은 나머지 5명은 자유롭게 이제 배열이 가능하겠죠. 그래서 나머지 배열하는 것이 5명을 배열하는 것은 5 factorial까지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계산해보면 720 이렇게 나오겠네요. 자, 다음 10번입니다. 자, 정팔각형 점 8개가 있는데요. 자, 1번 두 꼭지점을 이어서 만들 수 있는 직선의 개수입니다. 자, 랜덤으로 두 개를 고르면 이렇게 직선이 만들어지죠. 그래서 직선을 만들기 위해서는 점을 두 개 택하면 됩니다. 자, 그래서 두 개 선택하기만 하면 직선이 만들어지죠. 어느 점을 먼저 선택했고 이 점을 배열하는 것은 의미가 없습니다. 따라서 이 문제는 조합 문제가 되겠네요. 그래서 8개 점 중에 두 개를 골라주면 되겠죠. 그래서 8 곱하기 7을 2 factorial로 나눠주면 됩니다. 그래서 1번의 정답은 28. 자, 2번, 이번에는 세 꼭지점을 이어서 삼각형을 만들어냅니다. 이것도 역시 랜덤으로 아무거나 3개 고르면 삼각형이 유일하게 하나로 결정됩니다. 따라서 이것도 8개, 점 3개를 선택하는 것이 되겠고요. 8개 중에 3개를 선택합니다. 그럼 8 곱하기 7 곱하기 6을 3 factorial로 나누면 되겠죠. 그래서 정답은 56이 되겠습니다. 자, 다음 11번입니다. 12명의 배구 선수 중에서 경기에 출전할 6명을 뽑으려고 합니다. 자, 그러면은 일단 1번 두 선수 AB를 포함해서 뽑는 경우입니다. 자, AB를 포함해서 뽑는 경우라는 것은 AB가 이미 뽑혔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나머지 10명 중에 총 6명을 뽑아야 되는데 지금 2명을 이미 뽑았거든요. 그래서 나머지 4명만 뽑으면 되겠죠. 그래서 10C4를 계산해보면 10 곱하기 9 곱하기 8 곱하기 7, 얘를 4 곱하기 3 곱하기 2 곱하기 1로 나눠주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약분하면 4, 2, 8이고요. 3, 3은 9. 정답은 210이 되겠네요. 자, 2번입니다. 두 선수 AB를 이번에는 포함하지 않고 뽑아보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 12명이라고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AB를 제외하고 10명 중에 6명을 뽑는다고 생각을 하면 되겠죠. 그래서 10명 중에 6명을 뽑는 건 10C6이고요. 근데 10C6은 10C4랑 같죠. 그렇죠? 그래서 6명을 선택하는 것과 뽑히지 않을 4명을 선택하는 것 같은 경우입니다. 그래서 10C4 1번에서 계산해놨네요. 210이라고. 자, 다음 12번입니다. 이제 영역을 색칠하는 패턴의 문제인데요. 자, 색깔이 지금 4개입니다. 색깔의 종류를 확인을 해야 되고요. 자, 전부 또는 일부를 사용해서 칠할 거고요. 여러 번 써도 되는데 인접한, 이웃한 영역은 서로 다른 색으로 칠할 겁니다. 자, 그러면은 지금 가장 많이 인접해 있는 영역부터 칠해 볼게요. 가장 많이 인접해 있는 영역은 B입니다. B. 그렇죠? 자, 그러면은 B의 색칠할 색깔을 고르는 것이 4가지가 있습니다. 편의상 서로 다른 색깔을 A, B, C, D라고 한번 해볼게요. 예를 들어서 B에다가 A를 칠했다. 이렇게 생각을 해보죠. 자, 그 다음에 A 칠해보겠습니다. A에 칠할 수 있는 색. 자, 그러면 A만 아니면 됩니다. 그렇죠? B에 칠한 색깔만 아니면 된다는 거죠. 그래서 세 가지가 가능하겠습니다. 뭐 예를 들어 뭐 C 같은 거 칠했다고 생각해볼까요?
자, 그 다음에 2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2. 자, 2는 A와 B 모두 인접해 있기 때문에 두 가지 색을 제외하고 칠해야 합니다. 그래서 2에 칠할 수 있는 색은 두 가지가 가능하겠네요. 그래서 예를 들어 뭐 B 같은 거 칠했다고 해볼게요. 자, 다음 D 칠해보겠습니다. D. 자, D 칠해보면 얘도 이제 B랑 E랑 인접해 있기 때문에 B와 E에 해당하지 않는 두 가지 색만 색칠이 가능합니다. 뭐 예를 들어 C 같은 것도 가능하겠죠. D 같은 것도 가능하겠고요. 자, 그 다음에 마지막 C 자리에 칠할 수 있는 건 몇 가지인가? 얘도 역시 B랑 D에 인접하기 때문에 두 가지 색깔을 제외한 두 가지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A, B, C, D 모두 색칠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 색칠하는 사건은 동시에 일어난다고 볼 수 있고요. 곱의 법칙에 따라서 4, 3, 2, 2, 1을 모두 곱해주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따라서 정답은 96가지가 되겠네요. 사실 저는 지금 B, A, E, D, C 이 순서대로 영역을 색칠했지만 색칠하는 순서는 뭐 딱히 정해져 있는 건 아닙니다. 근데 보통 인접한 영역이 많은 것부터 칠하는 것이 편해요. 자, 13번입니다. 서로 다른 세 개 주사위를 던져서 나오는 눈의 수를 A, B, C라고 하겠습니다. 자, 근데 이 값이 홀수가 되도록 하래요. 자, 그러면은 이 덧셈이 홀수가 되는 경우를 지금 세 개를 곱한 것과 나머지 세 개를 모두 더한 것, 이것을 또 더하는 거거든요. 두 개 파트로 나누어서 한번 생각을 해보면, 첫 번째, A, B, C랑 이제 A 더하기 B 더하기 C를 더하는데, 자, 더해서 홀수가 되는 경우는 이 두 개의 덩어리로 본다고 치면 홀수와 짝수를 더해야 합니다. 그렇죠? 홀수와 짝수. 근데 이렇게 생각을 해보죠. 얘가 홀수이고 얘가 짝수인 경우를 생각해보고요. 그 다음 두 번째에서는 거꾸로 얘가 짝수이고 ABC가 짝수이고 세 개 합이 홀수인 경우 생각해보고요. 이렇게 나눠서 한번 생각해보면 되겠죠. 자, 그럼 앞에서부터 곱한 것이 홀수이려면 ABC 모두 홀수여야 합니다. 그렇죠? 곱해서 홀수이려면 모두 홀수여야 돼요. 자, 근데 홀수 3개를 더하면 짝수가 될 수 있는가 생각해보면 될 수 없거든요. 반드시 홀수가 나옵니다. 아, 그래서 1번 케이스는 불가능하다라는 걸 알 수 있죠. 자, 그 다음 두 번째입니다. 곱한 것이 짝수고요. 곱한 것이 짝수, 즉 적어도 하나는 짝수가 있다라는 소리죠. 그 다음에 3개를 더했을 때 홀수가 된다라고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ABC 중에 어떤 것이 홀수가 되고 어떤 것이 짝수가 될지는 모르겠지만 그 홀수 짝수의 개수는 우리가 파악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니까 곱했을 때 짝수라는 것은 적어도 하나가 짝수라는 것이고요. 자, 이렇게 한번 표현을 해볼게요. 적어도 하나가 짝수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 A가 짝수였다고 합시다. 자, 그러면 나머지 BC는 어떻게 되느냐? 나머지 BC는 하나는 이제 다 더해서 홀수여야 되기 때문에 BC 더해도 홀수여야겠죠? 그래서 더해서 홀수려면 하나는 짝수고요. 하나는 홀수여야 합니다. 이런 식으로. 즉 따라서 세 개의 숫자 중에 두 개는 짝수고요. 하나는 홀수여야만 곱한 것이 홀수고 세 개를 더한 게, 아니, 곱한 것이 짝수고 세 개를 더한 것이 홀수가 나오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들이 있겠죠. 뭐 홀수인 게 B일 수도 있고요. 아니면은 A일 수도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좀 가능한 경우를 모두 구해보도록 하죠. 자, 그러면은 이렇게 A, B, C가 짝짝 홀인 경우를 세보겠습니다. 자, 근데 주사위를 던지는 거기 때문에요. 주사위의 짝수는 3개 들어있고요. 홀수도 3개 있습니다. 그래서 A가 어떤 짝수가 되느냐 결정하는 것이 3가지, B가 어떤 짝수가 되는지 3가지, C가 어떤 홀수가 되는지 경우를 정하는 것이 3가지, 총 27가지가 가능한 것이죠. 그래서 마찬가지로 나머지 것도 27가지, 27가지가 되겠습니다. 정답은 모두 가능한 것이 81가지가 정답이 되겠네요. 이 문제 같은 경우는 언제 홀수랑 짝수를 어떻게 더하고 어떻게 곱해야 이제 홀짝이 나오는가, 이거를 파악하는 문제가 핵심이 되겠네요. 자, 14번입니다. 자, 7개의 의자가 있는데요. 2명의 학생이 앉을 거예요. 자, 근데 2명의 학생이 적어도 하나의 빈 의자가 있도록 앉으려고 합니다. 자, 그럼 예를 들어 2명이 이런 식으로 앉아도 되고요. 아니면 이런 식으로 앉아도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2명 사이에 빈 의자가 하나가 있을 수도 있고 2개, 3개, 4개, 최대 5개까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 경우를 모두 나누어서 세는 거는 너무 불편하겠죠. 그래서 우리가 보통 이 적어도 라는 표현 또는 하나 이상의 라는 표현이랑 같은 표현이죠. 적어도 하나 이상의 빈 의자가 있다. 이걸 직접 세기 까다롭기 때문에 이런 경우는 보통 전체 경우의 수에서 그렇지 않은 경우를 빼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그래서 적어도 하나의 빈 의자가 있다의 반대말은 사이에 빈 의자가 하나도 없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빈 의자가 하나도 없다라는 말은 다시 말해서 이 두 명이 이웃해서 앉는다라는 말이랑 같은 말입니다. 그래서 먼저 전체 경우의 수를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7자리에 2명의 학생이 앉는 거예요. 예를 들어 A, B라고 해볼까요? 자, A, B 학생이 앉을 겁니다. 자, A한테 물어보겠죠. 너 어디 앉을래? 물어보면 A가 갈 수 있는 곳이 7가지 있어요. 이런 식으로 앉는 거죠, A가. 자, 그 다음에 나머지 B가 앉을 수 있는 곳은 6가지가 가능합니다. 이런 식으로 앉겠죠. 그래서 A, B를 앉히는 모든 전체 경우의 수는 42가지고요. 자, 그 다음에 우리가 뺄 이웃할 경우도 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근데 두 명을 이웃해서 앉힐 거기 때문에 이렇게 앉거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6가지의 배치가 가능하겠죠. 그죠? 어느 자리에 앉는가, 어느 자리에 앉는가를 결정하는 것이 6자리입니다. 그죠? 그럼 예를 들어 여기 앉기로 했다고 합시다. 그럼 AB가 AB 앉을 수도 있고 BA 앉을 수도 있어요. 그죠? 그래서 두 명을 배열하는 2팩토리얼만큼 개수가 있습니다. 그죠? 순서를 결정하는 것이죠. 그래서 6, 2, 12가지가 있겠습니다. 따라서 전체에서 이웃해서 앉는 경우 12가지를 빼주면 정답은 30가지가 되겠네요. 네, 그래서 오늘은 순열과 조합 파트의 중단원 마무리하기 문제를 풀어봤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고생하셨습니다.